함평군이 전라남도 공공기관 청렴도 평가에서 도내 군단위 일 위, 올해 시군 부패방지 시책평가에서 종합 일 위를 달성했습니다. 함평군 의회가 이백십칠 회 이 차 정례회 제이 차 본회의에서 이천십육 년도 본 예산안을 포함한 여섯 건의 안건을 의결했습니다. 함평군이 에너지 복지실천 기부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함평군 축제추진위원회가 이천십오 대한민국 국향대전 결과보고회를 개최하고 개선할 내용과 발전 방향을 논의했습니다. 제구십육 보병연대 이 대대 상징 명칭이 김철부대로 바뀌었습니다. 손불면 노인복지센터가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새마을문고 함평군지부가 올해 국민독서경진대회에서 아흔 명을 시상했습니다. 함평군이 함평 일일구 안전센터와 합동소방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사단법인 전국 이통장연합회 함평군지회가 한마음체육대회에서 화합과 우의를 다졌습니다. 함평군 합창단이 제십이 회 정기연주회를 개최했습니다. 함평 나르다 예술단이 제팔 회 정기발표회에서 쌓은 실력을 선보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함평 소식입니다. 함평군이 국민권익위원회에서 실시한 공공기관 청렴도 평가에서 전남도내 군단위 일 위를 달성한 데 이어 이번에는 전라남도에서 실시한 이천십오 년 시군 부패방지 시책평가에서 종합 일 위를 달성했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의 청렴도 결과에 부패방지 성과 등 다섯 개 부문, 열 개 지표를 평가해 선정하는데 함평군은 전남도내 군단위 자치단체 청렴도 평가에서 이천십이 년과 이천십삼 년 이 위, 이천십사 년 삼 위, 올해 일 위를 차지해 이제는 청렴 함평의 이미지를 굳혔습니다. 안병호 군수는 우리 군이 청렴도와 부패방지 평가에서 좋은 결과를 얻은 것은 공직자와 군민 모두가 노력한 결과라면서 이에 만족하지 않고 항상 국민에게 신뢰를 주는 투명 행정을 하도록 더욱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제이백십칠 회 함평군의회 제이 차 정례회 제이 차 본회의에서 이천십육 년도 본 예산안을 포함한 여섯 건의 안건을 의결했습니다. 함평군 의회는 지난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십사일 동안 각 상임위원회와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심사한 함평군 사회복지기금 설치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함평군 사회복지협의체 운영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 함평중 및 교육지원청 이설을 위한 군 관리계획 결정 변경안, 의회 의견 청취의 건, 함평군 어항관리 조례안, 이천십육 년도 본 예산안, 이천십육 년도 기금 운용계획안 등 여섯 건의 안건을 의결했습니다. 특히 이천십육 년도 본 예산은 삭감액 없이 원안대로 가결했습니다.
정수길 의장은 이번에 의결된 이천십육 년도 본 예산안은 국민을 위해 효율적으로 쓰일 수 있도록 각 상임위원회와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심사숙고하여 결정했다며 내년도 예산이 적재적소에 효율적으로 사용되어 모든 국민이 공감하는 명품 함평군으로 거듭 발전할 수 있도록 투명한 군정을 펼쳐줄 것을 집행부에 당부했습니다. 함평군이 케이티, 주식회사 대동햇빛발전소, 주한 영국대사관과 에너지 복지 실천 기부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협약은 케이티와 대동햇빛발전소가 함평군 대동면 운교리 대동저수지에 건설한 수상 태양광 발전소에 주한 영국대사관이 기부 투자를 한 데서 시작됐는데, 이들은 대동저수지에 광주 전남 최대 규모의 상업용 민간 발전소인 일 메가와트급 수상 태양광 발전소를 건설하고 십일월 삼십일부터 본격 가동에 들어갔습니다. 여기에 평소 기후변화 대응에 관심이 많던 주한 영국대사관이 천만 원가량을 투자해 발생 수익금 일부인 삼백삼십만 원을 십오 년간 함평군에 소재한 아동복지시설 함평 삼회원에 기부키로 했습니다. 안병호 군수는 주한 영국대사관, 주식회사 대동햇빛발전소, 케이티가 함평 관내에서 친환경 발전 사업을 추진하고 수익금 일부를 지역의 복지시설에 지원키로 한 것에 감사드린다며 기후변화 대응에 적극 동참할 것을 밝혔습니다. 함평군 축제추진위원회가 시월 이십삼일부터 십칠일간의 일정으로 개최한 이천십오 대한민국 국향대전 결과보고회를 개최하고 개선할 내용과 발전 방향을 논의했습니다. 이번 국향대전에서는 입장객 십구만 구천칠백사십칠 명, 입장료 수입 칠억 이천사백만 원, 현장 판매 십억 천구백육십만 원으로 국민소득 증대와 지역경제 활성화에 많은 도움이 됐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위원들은 개선 사항과 향후 발전 방향을 놓고 다양한 의견을 제출했는데, 특히 국향대전처럼 한 곳에서 다양하고 많은 국화를 볼 수 있는 곳은 드물다는 관광객들의 칭찬이 많았다는 격려도 있었습니다. 남성우 위원장은 국향대전 성공을 위해 위원, 공무원, 군민 모두가 힘을 쏟아 좋은 결실을 맺었다면서 오늘 논의한 내용들을 검토하고 준비해 내년 축제는 더욱 알차게 준비하자고 말했습니다. 무안 함평 지역의 향토부대인 제구십육 보병연대 이 대대의 상징 명칭이 김철부대로 제정해 선포됐습니다. 부대 상징 명칭 제정은 지난 팔월 육군 삼십일 보병사단의 지역 출신 호국인물과 연계한 부대 명칭 제정 추진 방침에 따라 철저한 고증과 검증 과정, 지자체 협조, 지역민에 대한 설문조사 등을 거쳐 이같이 확정됐습니다.
김철 선생은 함평 출신의 독립운동가로 상해 임시정부에서 군무장, 재무장, 국무위원 등의 요직을 두루 거치고 삼일 독립운동, 임시정부 활동 등을 주도하며 평생을 항일투쟁에 바쳤던 애국투사입니다. 김철부대 심준학 대대장은 일생을 독립운동에 바친 호남 지역의 대표적 호국영웅 김철 선생이 우리 부대 상징명칭으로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했다면서 선생의 독립운동 의지를 이어받아 부대 장병 모두 위국 헌신하는 군인 본분의 자세로 군복무에 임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손불면 노인복지센터가 준공과 함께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손불면 주민들의 오랜 숙원이었던 이곳은 총 사업비 이십억 오천만 원을 투입해 부지 사천사백육십육 제곱미터, 연면적 구백구십팔 제곱미터 규모의 식당, 목욕장, 찜질방, 체력단련실, 다목적 강당, 회의실 등 이 층으로 꾸며졌습니다. 특히 이곳을 건립하기 위해 주민과 출향인들이 삼억 오천만 원의 큰 금액을 모금한 것은 매우 이례적이라 손불면 주민자치위원회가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해 나갈 계획입니다. 새마을문고 함평군 지부가 개최한 이천십오 국민독서경진대회에서 독후감과 편지글 출품작을 심의해 아흔 명을 시상했습니다. 수상자는 독후감 단체 부문에서 학다리 중 박준서를 비롯한 열 명이 우수상을, 개인 부문으로 학다리고 김지우, 함평여중 정희수, 함평초 윤관우 등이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편지글에서는 함평초 장은송, 함평여중 노화정, 학다리고 이윤정 등이 개인부 최우수상에 선정됐습니다. 한편 새마을문고 함평군지부는 관내 초중고 학생들이 참여하는 독서 경진대회와 새마을문고 운영 등을 통해 독서의 생활화와 문화 시민의식 향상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함평군이 영광 소방서 함평 일일구 안전센터와 함께 합동 소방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훈련은 화재 발생 시 자위소방대원들의 초기 대응 능력을 강화하고 소방서와 유기적인 협조체제를 구축하기 위해 마련해 직원들은 이청사 화재 발생을 가정해 재난 대비 실제 훈련으로 진행했습니다. 화재 상황 전파와 직원 대피 유도, 중요 문서 반출과 초기 화재 진압 등 자위소방대원의 상황별 대처 능력과 유관기관과의 연락과 협조 등을 훈련했습니다. 훈련 통제관인 홍영민 함평 부군수는 강평에서 우리 주위에 수많은 화재 피해가 발생하고 있지만 이를 소홀히 여기는 안전 불감증을 주의해야 한다며 화재가 발생했을 때 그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평소에도 적절한 대처 방법을 숙지하고 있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사단법인 전국 이통장연합회 함평군지회가 제이 회 한마음 체육대회를 개최하고 화합과 우의를 다졌습니다. 이날 한마음대회는 함평 색소폰 동호회 식전 행사를 시작으로 개회식, 체육행사, 노래자랑 순으로 진행됐는데요. 개회식에서 군정발전에 기여한 공로로 열아홉 명의 이장이 함평군수와 함평군의회 의장 등의 표창을 받았으며 각 읍면 모범이장 아홉 명이 함평군지회장 공로패를 수상했습니다. 이희범 지회장은 대회사에서 민선 육 기에 들어 지난해부터 한마음대회를 개최하게 됐다며 한마음대회를 통해 서로 화합하며 활력을 재충전하는 기회가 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 부 행사에서는 윷놀이, 성공탑 쌓기, 노래자랑 등 다채로운 행사로 친목을 다졌습니다. 함평군 합창단이 제십이 회 정기연주회를 개최하고 아름다운 선율을 선보였습니다. 올해로 창단 이십 주년을 맞이하는 함평군 합창단은 도민 합창 경연대회 대상 등을 수상하고 여러 행사에서 함평의 이름을 드높이고 있습니다. 이번 정기연주회는 진달래꽃, 험한 세상의 다리가 되어, 라밤바 등 다양한 곡들을 부르며 테너 김진우, 진상엄의 트럼펫 솔로 등 아름다운 선율과 화음으로 무대를 채웠습니다. 이순영 단장은 밝고 아름다운 음악은 우리들의 마음을 더없이 넉넉하고 풍요롭게 만들어준다며 관심 있는 국민들의 참여를 부탁했습니다. 함평 나르다 예술단이 십이월 십오일 제팔 회 정기 발표회를 갖고 그동안 쌓은 실력을 선보였습니다. 나르다 예술단은 함평군을 대표하는 문화사절단으로 전국 각지에서 함평의 이름을 드높이는 한편 소외된 이웃을 찾아 위로하는 지역 종합예술단체인데 이날 행사는 모듬북 연주를 시작으로 단가, 가야금 앙상블, 한량무, 사물놀이, 판굿, 어린이 농악 등 신명나는 공연을 펼쳤습니다. 또 함평 연예인협회 소속 가수 등이 특별 출연해 관람객들의 흥을 돋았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